여러분, 철기둥 김민재가 또 한 번 중요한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김민재는 2024-2025 시즌 세계 최고의 센터백으로 인정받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챔피언스리그에서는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김민재는 지난 11월 CIES에서 발표된 2024-2025 시즌 최고의 센터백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이는 그가 분데스리가에서 보여준 뛰어난 기량 덕분인데요. 하지만 최근 챔피언스리그에서의 실수가 큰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셀틱과의 2차전에서 1대1로 비기면서 1, 2차전 합계 3대2로 겨우 16강에 진출했죠. 김민재는 후반 18분 셀틱의 퀸에게 골을 내주는 실수를 범했습니다. 역습 상황에서 그의 태클이 제대로 이어지지 않아 실점으로 이어졌고 뮌헨은 큰 위기에 처했죠. 하지만 뮌헨은 위기를 극복하고 알폰소 데이비스의 극적인 동점골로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 김민재에게는 이번 경기가 큰 시험대였지만 여전히 그가 분데스리가에서만 절대적인 위력을 발휘하고 있다는 사실을 느꼈습니다. 김민재는 챔피언스리그에서 아직 완벽하게 그 실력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데요. 그가 앞으로 어떻게 더 성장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과연 김민재는 챔피언스리그에서도 월드클래스로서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댓글로 김민재의 챔피언스리그 미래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눠보아요. 더욱 자세한 내용은 토판사TV에서 확인하세요.